안녕하십니까. 전자랜드 김천점 안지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매장에 있는 TV 냉장고 건조기를 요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태블릿이랑 이제 연동을 해서 IoT라고 하죠. 인터넷을 기반으로 가전제품이나 사물들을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 기술을 IoT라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시연을 오늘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제일 먼저 TV 제가 보여드릴게요. TV 코너 여기 안내해 드릴게요. TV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에도 지금 삼성 QLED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IoT 기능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 이제 저뿐만 아니라 뭐 다른 분들도 사용을 많이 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저희 매장 직원들도 그렇고 제일 많이 쓰시는 기능이 TV에서 이제 뭐 영화라든지 드라마를 보실 때 갑자기 배가 아픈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영상을 계속 보고 싶기도 하고 근데 배는 또 아프고 화장실에서 저희 집 구조 자체가 화장실에서 TV를 못 보는 구조예요. 꺾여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제가 자주 쓰는 기능이 이 태블릿에 보시게 되면은 태블릿에서 TV 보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를 동작시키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TV에 나오는 그 화면 그대로 태블릿에서 송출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화장실에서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요 기능뿐만 아니라 이제 TV를 보시다가 이제 뭐 여성분들이야 이제 살림을 하시니까 집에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다 아시겠지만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냉장고까지 걸어가셔서 냉장고 문을 열고 뭐가 있는지 확인하실 필요 없이 TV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스마트싱스 어플을 통해서 저희 매장에 있는 냉장고랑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를 누르시게 되면은 실제 이제 냉장고 안쪽에 있는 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요렇게 냉장고 안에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만은 조금 이따 제가 가서 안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화면인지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실 수도 있으세요. 그 외에도 이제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은 오늘은 시간 관계상 TV는 여기서 이제 그만하고 냉장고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냉장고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그 TV에서 보셨던 화면 그대로 실제 냉장고 내부의 화면이 TV에서 보신 거랑 이제 동일하고요. 냉장고 자체적으로도 앞에 이제 27인치 정도의 LCD 패널이 있어서 냉장고 내부를 실제로 안 열어보고 이렇게 이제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IoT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집 밖에 나가셔서 장을 보러 가셨을 때, 그때 이제 집에 뭐 계란이라든지 우유라든지 이런 뭐 제품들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가물가물할 때, 그럴 때 이제 태블릿뿐만 아니라 지금 사용하시는 휴대폰으로도 스마트싱스 어플에 들어가셔서 냉장고를 누르시면은 실제 여기 냉장고 내부 화면을 보시면서 없는 뭐 식료품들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조금 더 알뜰하게 장을 보실 수도 있으시고, 그 외에도 이제 주방에서 이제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가족분들 다 이제 거실에서 TV를 보실 때 혼자 이제 TV를 못 보시고 뭐 요리를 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냉장고에서 TV를 smart view 기능을 사용해서 TV 화면도 이제 냉장고 요리를 하시면서 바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꽤나 비싼 거겠죠? 그래서
소리까지 다 나는데 이 소리 같은 경우에도 일반 스피커가 아니고 AKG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훨씬 더 빵빵한 음질로 TV뿐만 아니라 뭐 노래라든지 그런 거 이제 감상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쩌니 누구 날 봐야겠다. 또 광주에서 여고생 하나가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조기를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건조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지금 올인원 제품, 그랑데AI 제품 여기 이제 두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두 모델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나 뭐 이런 거는 다 동일한데 요 8000번대 시리즈랑 9000번대 시리즈 차이점이 세탁기에서 건조기를 조작을 할 수 있고 없고 그 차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기능은 다 동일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모델은 그 신형 모델 9000 시리즈 같이 이제 연동이 되는 모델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보시기 편하게 제가 앞쪽에 있는 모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세탁기에 전원을 켜시게 되면은 세탁기 모드, 건조기 모드 이렇게 이제 원하시는 코스를 눌러서 이제 동작을 하시면 되고요. 건조기 IoT 기능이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을 하실 때 보여드릴게요. 이제 뭐 집에서 이제 세탁을 끝내고 건조를 하셔야 되는데 바쁘신 경우에 일단은 건조기에 세탁물을 집어넣고 이제 바로 나오시면 돼요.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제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세탁기에서 이불 빨래를 하셨으면은 건조기에도 이제 이불 관련된 건조 코스를 추천을 하고요. 그 외에도 뭐 속옷류라든지 아니면 표준 코스 뭐 이런 거 이제 다 일일이 스스로 이제 모드 같은 경우에는 판단을 해주기 때문에, 그 외에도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고객님께서 뭐 건조 코스 뭐 예를 들어서 이불을 빨았지만은 뭐 이불 털기를 하고 싶다, 뭐 삶음 뭐 이런 표준 이런 걸로 이제 건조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설정도 가능하시고, 부가적으로 이제 뭐 집에 늦게 들어오신 것 같으면은 구김 방지 이런 거 이제 실행을 시켜서 건조 같은 경우에는 확인해 두시고, 여기에 스마트 컨트롤을 켜주시면은 건조 시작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건조기에 신호가 송출이 돼서 건조가 시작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상 전자랜드 김천점 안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